<laughs> 약속은어기고 글은 남기셨 다. 이선생이날 뭘로 보시고나기다려도나오지않나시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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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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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같 나도 나없나 나도 나 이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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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고 그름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 정확히 8시부터 2시간 한 번도 자리 뜨지 않고 나타나지 않는 건 당신이면서 통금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례답게 비안나 사과를 하면 될 것이지 하셔도 됩니다 잠시만 아직 다 서림 앞에 연희전문학교가 둘인가 보죠? 연희전문? 언제적 이야기를 하시는지 조선시대에 있을 법한 얘기를 하시네요 그럼 조선에 사는 사람이 조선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이야기를 해야 한 합니까? 선신대 상담부요? 그럼 저는 고조선에삽니다 이제 됐습니까? 저, 고조선 이 사람이 정말 같은 날 같은 시간, 시간 진짜 둘에 있었다면 둘 있었다 내가 같이 있었습니까? 굳이 있었습니까? 눈썹을 흐리려는 걸 보니 선생은 애초부터 날 만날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. 아, 제발...